2부 시작 전에 한울림 성악회 회장님이신 테너 양동진 회장님을 잠시 모시겠습니다. 양동진 회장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 먼 길 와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우리 한울림 성악회를 대신해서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양동진 회장님을 제가 평소에 뵐 때 오늘 인사 말씀을 이제 하신다 그러니까 본인보다 음악이 우선이라고 간단히 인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그래도 오늘 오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시게 됐습니다. 네, 오늘 프로그램북을 보시면 그 선곡이나 감성이 아주 최고의 수준이신 것 같습니다. 아까 제가 그 출연진들이 나가실 때까지 끝까지 그 박수를 부탁을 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 출연진들이 계속 나오면 나올수록 박수를 안 치실 수가 없으셨죠? 네, 저도 무대 뒤에서 출연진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너무 감동적이었고 아마도 1년 중에 여러분들이 음악회를 가시는 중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선곡을 하고 출연진 전체 그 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 거에 저 너무 감동이 됐었어요. 근데 자, 우선 1부 그 시작, 2부의 첫 무대는 테너 변형화님의 오페라 라보엠 중에 나오는 그대의 찬손을 시작으로 또 테너들의 그 로망곡인 네순 도르마, 공주는 잠 못 이루고까지를 6곡을 먼저 듣겠습니다. 근데 보통 그 테너들이 부르시는 곡인데 이번에는 바리톤의 음성으로 들으시겠습니다. 아마 오늘 연주에 오실 때 남성 성악회의 연주라 그래서 그냥 아마 뭐 그렇겠지 하고 혹시 오신 분이 있었다면 남성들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의 음색이 보이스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배음, 즉 harmonics가 섞여 있기 때문인데요. 그 소리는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친근감은 물론이고 사랑마저 느껴지는 매력적인 보이스라고 합니다. 아마 여기 오신 여성 관객들은 아마 오늘 남성 출연진들의 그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진한 감동을 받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2부 첫 무대를 열어주실 테너 변형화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